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성 막아주고 앞에서 여성 돌려주시고 하나, 둘, 좌회전 보내고 다시 제자리에서 막아주고 남성 돌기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여성 좌회전 보내주시고 어깨걸이 다섯, 여섯. 하나, 둘, 왔다 갔다 같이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돌려주고 보내고 behind one을 손을 바꿔주세요. 손을 바꿔서 요 손으로 여성을 좌회전 보내놓고 다시 여성 오른쪽 데리고 와서 하나, 둘, 왔다 갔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돌려주고 보내고 좌회전 남성 넘어가고 왔다 갔다 하시고 자, 목 감아 돌리기 들어가요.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보내주고 막고 그 다음에 어깨치기 어깨 잡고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좌회전 손 바꿔서 반후까지 반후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어깨치.
그 다음에 양손 잡아서 여자를 왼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그렇죠.
나중에 완전히 양손 돌았어야 돼.
그 다음에 여성 풀어주시면서 남성 들어가면서 어깨걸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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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컷, 컷, 돌리고 돌리고 behind two요. 한 손으로 여성 잡으셔서 왼쪽으로 돌려서 데리고 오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여성을 오른쪽. 그렇죠. 마무리 돌려주고 그 다음에 보내고 남자분들 도시는 동작, 남성분들이 돌고 어깨 잡고 그 다음에 팔짱 껴서 흥창 돌려주고 바뀌어주고 여기서 목 감아 돌리기를 한 번 해서 손 바꿔서 보내고 그 다음에 요렇게 잡으셔야 돼. 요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여자 먼저 반턴, 그 다음에 여자를 보내면서 내가 넘어가면서 반턴, 또 여자 반턴, 내가 넘어가면서 반턴 해서 마무리해서 보내주시면 돼요.